안녕하세요, 새우깡 여러분, 롯끼룩입니다. 드디어 멈춰있었던 롯데의 스토브리그 시계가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한 번에 소식 3개를 터뜨리면서 롯붕이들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먼저 이번에도 레이예스와 재계약을 하면서 3년 연속 동행이 확정됐다. 작년에야 KBO 역대 단일 시즌 최다 안타인 202안타를 기록하면서 재계약 여론이 긍정적이었는데 올해도 최다 안타와 100타점 이상 그리고 전경기 출장 기록은 유지했지만 전체적으로 타격 성적이 떨어졌고 수비랑 주력도 똑딱이 치고는 많이 아쉬운 편이라 올해는 롯붕이들의 반응이 찬반으로 갈렸다. 물론 잘하고 좋은 선수는 맞지만 팀 홈런이 부족한 우리 팀에 어울리는 선수가 맞을까? 전 경기 출장을 위해서라면 한 번씩 지명타자로 빼주면서 관리해줘야 되는데 그럴 경우 좌익수의 40살 캡틴이 들어가는 것 생각하면 비교적 성공할 확률이 높은 일루 거포형 타자 아니면 호타준족 스타일의 중견수가 좀 더 우리 팀에 필요한 툴이 아닐까 싶어서 개인적으로 재계약 반대하는 입장이었다. 하지만 현장이랑 프런트 입장 생각해보면 홈런만 부족하지 2루타 생산 능력은 좋고 중간에 지명타자로 관리를 받았다 해도 2년 연속 전경기 출장은 튼튼한 선수가 맞기 때문에 계산이 서는 선수라 교체하기 쉽지 않았을 것이다. 그래서 프런트의 선택도 이해가 된다. 암튼 재계약 진심으로 축하하고 전경기 출장 플러스 최다 안타는 이제 빠삐한테는 기본값이고 내년에는 병살 좀 줄이고 홈런 20개 넘기면서 우르크 130 후반만 찍어주면 베스트일 것 같다. 물론 올해 고의 사구가 작년보다 8.5배 늘어나면서 출루율은 이득받지만 우르크는 조금 손해봤을 텐데 그만큼 득점권 상황에서 상대하기 부담스러웠다거나 이놈만 걸으면 뒤에 타자는 만만했다는 걸 알 수 있다. 하지만 우리가 잘 나갔을 때 상대가 레이예스 거르고 전준우 줄여서 레거전을 시전해도 캡틴이 점수 냈던 것처럼 내년에도 빠삐 뒤에 오는 타자가 중요할 것 같다. 만약 큰동이가 우리 기대만큼 해준다면 상대도 빠삐를 못 거르고 승부할 텐데 득점권 상황에서 잘 치면서 멀리 보내는 능력까지 있기 때문에 상대하기 쉽지 않을 것이다. 게다가 하이 레버리지 플러스 진짜 중요한 상황에서 병살 없이 이 정도 스탯을 기록한 거 보면 좋은 타자인 건 맞다. 그러니까 내년에는 수비, 특히 펜스 맞고 대굴대굴 굴러가는 타구 처리 시 부족한 모습을 보이면서 한 베이스 더 허용했던 게 아쉬웠다. 근데 키가 커서 그런지 뛸 때 엄청 느리게 보여서 못 잡을 것 같았는데 은근 잘 잡기도 했었다. 암튼 작년보다 돈 더 많이 받았으니 내년에는 더 잘해줬으면 좋겠다. 195cm에 93kg 사이즈를 가진 우완 투수 엘빈 로드리게스를 총액 100만 달러에 영입했다. 일단 이 친구는 왓슨이랑 함께 계속 언급됐던 선수였는데 진짜 우리 팀에 오다니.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너무 조용하길래 일을 제대로 안 하거나 늦는 줄 알았는데 얌전한 준영양이가 먼저 부뚜막에 올라가 있었다. 그리고 이번에 영입한 기아 출신 외국인 스카우터 코너 브룩스 씨의 공이 컸다고 한다. 그럼 엘빈이 성적을 살펴보면 주로 미국에서 뛰었고 일본 야구 경험도 있는데 일본이랑 메이저에서는 대부분 불펜으로 경기에 나와서 선발 가능한지 걱정이 될 수도 있겠지만 마이너리그에서는 선발로 뛰던 선수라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다. 그리고 가장 눈에 띄었던 성적이 삼진은 많고 볼넷이 적으며 휘임 역시 훌륭했는데 피홈런이 많은 편이다. 볼넷 줄 바에 그냥 얻어맞겠다 느낌으로 던지는데 그럼 우리 사직 예수 윌커슨이 생각날 것이다. 대신 더 젊고 공의 레벨이 두 단계 정도 더 높아 보여서 누구처럼 공인구 이슈만 없다면 진짜 기대해 볼 만한 선수이다. 올 시즌 주로 직구와 커브를 많이 던졌는데 직구의 수직 무브먼트는 19.3인치 치솟았고 커브는 마이너스 14.7인치 뚝 떨어졌다. 여기에 스위퍼까지 맛있게 던지니까 우타자 입장에서는 상대할 때 골치 아플 것이다. 마치 올해 우리를 지독하게 괴롭혔던 고점이 와이스랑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다. 그리고 ABS가 좌우보다 상하가 더 유리하기 때문에 하이 존 직구와 로우 존 커브 조합은 맛있을 것 같다. 하지만 좌타자 상대 시 주로 커터랑 체인지업을 던지는 것 같은데 이건 퀄리티가 떨어져 보인다. 그중 커터 구사율이 높은데 커터 같은 경우에는 배트 중심에서 벗어나야 맛있는데 엘빈의 커터는 수평 무브먼트가 거의 없는 편이라 빠따 중심에 걸렸는지 올해 커터 피장타율이 높은 편이다. 물론 크보에서는 다를 수도 있겠지만 결국 땅볼을 유도하기 위해서 던지는 구종이라 우리 내야수들이 잘 처리해줘야 한다. 근데 오히려 많이 안 던지는 체인지업이 포심의 수직 움직임이 좋아서 괜찮을 수도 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존 안에 자신있게 넣는 스타일이라 볼넷이 적은 대신 피홈런이 많고 공이 주로 뜨기 때문에 외야수들의 타구 판단 능력과 야수들의 콜플레이가 중요할 것 같다. 우타자는 본인 능력으로 처리 가능하겠지만 좌타자는 야수들 믿고 맞춰 잡으면 좋은 모습 보여줄 것 같다. 그래서 부상만 안 당하면 망할 것 같지는 않다. 다음 용병 역시 새 식구이며 미국 국적의 190cm에 106kg 우완투수 제레미 비슬리다. 일단 이 친구는 롯붕이들의 예상 영입 후보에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무도 모르게 대어급 선수를 데리고 왔다니 외처 갓준혁. 일단 일본야구 경험이 많아 적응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심지어 투수 강국인 한신 타이거즈에서 뛰었기 때문에 기대가 진짜 이빠이 데스다. 일단 작년까지 1군에서 공을 던졌지만 올해는 자국 선수들한테 실력으로 밀려서 그런지 거의 2군에서만 뛰었는데 그래도 1군, 2군 기록 합하면 100이닝 넘기 때문에 선발 체력 문제 없을 것이다. 주로 직구와 슬라이더 그리고 스플리터까지 던지는데 이 친구 역시 좌타자 상대로 커터를 던진다. 하지만 엘빈과 다르게 바깥쪽 상단에 던지는 것 보면 결정구로 쓰는 것 같다. 실제로 헛스윙률이 매우 좋은 편이며 스플리터 역시 잘 떨어지면서 훌륭하다 훌륭해. 그리고 슬라이더는 2022년 기록이지만 메이저리그 평균보다 많이 휘었던 것 보면 스위퍼 기대해도 좋을 것 같다. 하지만 직구 평균 구속이 조금 아쉬울 수 있으나 공을 최대한 끌고 와서 던지는 느낌이라 체감 속도는 찍히는 숫자보다 빠를 것이다.
즉 비슬리 이 친구는 좌우 가리지 않고 혼자 으라차차 차력쇼 가능할 것 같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데리고 올 수 있는 용병 중 2명 다 최상위 티어급으로 데리고 온 것 같아서 우리 단장님이 조용히 일처리 야무지게 잘한 것 같다. 물론 용병은 까봐야 알고 우리가 보는 하이라이트 영상은 잘 던진 것만 나오기 때문에 당연히 좋게 보일 수밖에 없다. 예를 들면 메이저리그 스카우터들 인터넷 차단시키고 우리 진욱이 잘 던진 것만 모아서 보여주면 what the fuck 하면서 바로 데리고 갈 것이다. 게다가 기사도 평균이 아닌 최고 구속을 제목으로 적으니 160km 윤성빈 적어서 보여주면 홀리 몰리 할 것이다. 암튼 스프링 캠프부터 같이 시작하니 공인구 적응 문제도 없을 것 같고, 그래도 의심하자면 최근 선발로 뛴 시즌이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관리를 해줘야 좋은 퍼포먼스가 나올 것 같다. 그래서 그 관리가 뭐냐면 예를 들면 올해 아쉬웠던 것 중 하나가 키움 제외 영투 2명 쓰는 팀들 중 시즌 시작 후 우리가 가장 먼저 선발이 무너졌고 반즈랑 진욱이 빈자리 메꾼다고 선발 가능한 투수들 미리 당겨 쓰다가 다른 팀 선발들 한 번씩 빼줄 때 우리는 빈자리에 들어갈 선수가 없어서 못 빼줬거나 뒤늦게 빼줬던 게 아쉬웠다. 근데 내년에는 선발 기회 줄 만한 투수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주전 선발 투수들 한 번씩 빼주는 것도 좋을 것 같다. 마지막으로 아시아 쿼터로 영입한 선수는 일본에서 온 183cm에 80kg 우완 투수인 쿄야마 마사야를 총액 15만 달러에 계약했다. 사실 용병 3명 계약 소식 뜨기 전에 이 녀석 썰들로 굉장히 시끄러웠는데 결국 가장 마지막 오피셜로 올라왔다. 일단 직구 최고 구속 155km까지 던진다고 하는데 NPB 기록들을 봤을 때 볼넷이 엄청 많았기 때문에 이 두 녀석 금쪽이 시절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다. 하지만 긍정적인 요소 중 하나가 제구력 문제가 좌우보다 상하라서 ABS buff를 받을 수 있다고 본 것 같다. 왜냐면 ABS 도입 이후 공은 빠른데 제구력이 안 좋았던 투수가 볼인 줄 알았는데 ABS 덕분에 스트라이크 판정받으면서 얻은 자신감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일본 투수답게 스플리터를 주로 던지는데 커터는 속구로 보기 때문에 사실상 투피치 유형의 투수이다. 그래서 불펜으로 쓸 줄 알았는데 어라라 선발 투수로 쓴다고 한다. 물론 유망주 시절부터 선발로 많이 등판해서 경험은 부족하지 않을 텐데 직구 제구력이 문제가 있는 투수가 커터 스플리터만 가지고 선발을 돌 수 있을까 싶다. 물론 비시즌 동안 변화구 하나 추가하겠지만 결국에는 직구로 카운트를 잡을 수 있어야 변화구도 자신있게 던질 텐데 그래서 기대보다 걱정이 더 큰 선수다. 게다가 극복은 했지만 입스 경험도 있고 아무리 작은 금액으로 데리고 오는 거지만 리스크가 더 커 보이는 선수라는 점과 다른 팀들이 데리고 온 선수랑 비교하면 이게 정말 최선이었을까 싶다. 근데 또 용병은 까봐야 아는 거고 아시아 쿼터가 처음이라 데이터가 없을 테니 일단 프런트를 믿어볼 텐데 개인적으로 아쉬운 것은 불펜이 아닌 선발로 생각한다는 점이다.
물론 스프링 캠프랑 연습 경기하면서 어느 정도 견적이 나오면 보직이 바뀔 수도 있지만 이 팀의 미래를 생각하면 올해 선발 경험치를 많이 먹인 민석이를 5선발에 바꿔 키우는 게 좋아 보인다. 왜냐면 민호 형이 롯데를 떠난 순간 이 바닥에서 영원하고 당연한 건 없기 때문에 세웅이랑 규난이도 FA 때 어찌 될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만약에 상황을 대비해서 선발을 미리 키워놔야 되는데 쿄야마를 선발로 쓰겠다는 건 민석이를 불펜으로 돌리고 선발 구멍 나면 그때 쓰겠다는 스탠스로 보인다. 물론 144경기 생각하면 선발로 7명은 생각해놔야 시즌이 굴러가기 때문에 순서대로 기회는 받을 테고, 게다가 지금 선발진 전부 우투라 좌투인 민기랑 그 녀석 역시 기회를 받을 것이다. 물론 민기는 순리대로 가는 거라 괜찮지만 뭔가 민석이는 선발 경험치 많이 먹여놓고 다시 불펜으로 돌리는 게 아쉽다. 차라리 이럴 때 빠르게 군대 갔다 오는 것도 좋아 보인다. 참고로 진욱이도 대선이 갈 때 같이 손잡고 갔으면 전역까지 6개월 남았다. 근데 선수 본인도 아시안게임 노릴 수도 있고 만약 내년에 해결 못하면 그 다음 해에 보내도 그렇게 늦은 건 아니라 일단 기다려보자. 암튼 단점이 너무 명확하고 해결하기 힘든 선수라 다들 아쉬울 수 있겠지만 썰 돌기 전부터 이미 국내에서 훈련 중인 것 보면 우리가 데이터랑 피칭 영상으로 볼 수 없는 무언가가 있으니 확신해서 데리고 온 게 아닐까 싶다. 참고로 K-팝을 좋아하는 청년이고 베이비몬스터가 최애라고 하니 준비됐지? 고! 물론이지 최! 둘이 피치컴에 녹음해줘서 쿄야마 제구 흔들릴 때 들으면 도움될 것 같다. 암튼 이렇게 용병 구성이 마무리가 됐는데 올해는 중간에 집 돌아가는 사람 없이 다 같이 시즌 끝까지 높은 곳에서 완주했으면 좋겠다.